오늘은 엄청 신기한 라이벌의 엄청 시원하고 버그 같은 것을 제가 기발한 생각으로 찾아봤습니다. 호호호호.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연습장이 있죠. 여기에서 빅아레나 여기 이런 곳에서 이거를 여기다가 꼭 설치를 해. 활이랑 단검, 주먹을 듭니다. 이렇게 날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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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먼 거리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이 아주 기발한 생각이겠죠. 저기는 아까 연습하던 곳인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위쪽 한번 해봐야겠죠? 여기에다가 네. 여기에다가 설치 설치 잘못한 것 같네요. 설치 잘못했다. 다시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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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어, 됐다. 이거 이거를 여, 이, 여기다 붙여주고 가면은 그냥 플라이 핵이 돼버리죠. 오호, 이히, 우와! 오, 이거 소리 좀 높여보니까 떨어지는 소리가 아주 기깔나게 납니다. 아주 좋구나. 주시고 주시고. 아, 나 이게 너무 좋아. 오, 이야. 오, 야, 이거 겁나 좋은데. 이거 잘못하다가 이거 저는 이거 부섭이어가지고 괜찮은데 잘못하다가 <laughs> 이거 그냥 공섭에서 쓰면은 밴당할 것 같은데. 오, 오, 이 점프 패드 쓰니까 뭐 플라이 핵은 음, 너무 이, 너무 너무 하니까 이거는. 어, 근데 이거 쾌감 있네. 그러면 한번 아, 라이벌 잘하시는 분들 아니면 라이벌 초보자 플라이핵스다, 예, 약간 영상에 올려 보시고 그리고 연습도 한번 해보세요. 어, 제가 근데 모바일이어서 조금 아, 안 맞네 이거. 이거 한번 잘 쓰보, 쓰, 쓰세요. 이거 점프 패드는 어, 어, 왜 이래. <laughs> 점프 패드는 숨겨진 장소 거기에 있었는데요. 그거는 제가 왜 하면요, 점프 패드가 있는데 랩을 안 씌웠거든요. 그냥 랩이 좀 예뻐가지고 안 씌웠는데 이거는 어디 숨겨진 곳이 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고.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요, 그 소멸님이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그 소멸님 유튜브 쇼츠, 쇼츠 있거든요. 거기에서 확인하시고 없으시면은 어, 뭐 죄송합니다. 어, 그러면은 <laughs> 어, 그러면은 어, 어 그러면은 어, 바이바이.